자, 여러분들 오늘도 심텍입니다. 심텍이 지금 월봉으로 보시면 아주 간단하죠. 여기서 이렇게 저항을 한번 받고 또 저항받은 구간이 있는데 그 구간을 다시 넘어선 다음에 얘는 이렇게 가야 되는데 예, 이렇게 됐어요. 예, 이렇게 되고 나서 이 가격에서 반등이 크게 나오는 그 가격입니다. 이 가격이 얼마냐면 43,400원이에요. 43,400원 부근이라고 하면 좋겠죠. 월봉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편차는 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반등하고 있는 그런 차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43,400원은요. 지금 일봉에서 보시면 43,400원은 여기 구간입니다. 예, 월봉에서의. 그런데 여기가 이제 1월달 캔들인데 이렇게 반등하고 중간에 또 이렇게 반등하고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여기 구간이 월봉에서의 43,000원 정도 그 구간입니다. 그래서 여기 쭉 이어보면 이렇게 되죠. 이렇게 쭉 이어보면 이런 상태입니다. 아까 월봉에서 보여드렸던. 그래서 여기서 한번 저항을 받고 여기서도 저항받았지만 이렇게 되고 있는 그런 상태를 여러분들 보시고 있습니다. 자, 어제도 제가 여기 구간에서 반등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왜 그렇게 말씀드렸는지 오늘 저랑 같이 5초만 보고 오시겠습니다. 어제와 비슷하게 여기 구간을 좀 지켜주려는 그런 움직임이 있습니다. 즉 이 박스권 하단 부분을 깨지 않고 종가에는 이렇게 밀어 올려주면서 이 가격을 지켜주는데 47,300원이죠. 47,300원을 여기 보시면 이렇게 주가가 내려올 때 여기서부터 누가 끌어올립니까? 프로그램이 같이 이렇게 끌어올립니다. 여기 시간이 대충 한 11시 한 40분 정도 되는데요. 여러분 이게 빨간색이 프로그램입니다. 빨간색이 얼마까지 내려왔었냐면 마이너스 14억까지 떨어졌습니다. 장 초반에 떨어지고 이렇게 떨어지고 주가가 이렇게 딸려서 내려오니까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 이렇게 저점을 다지고 프로그램이, 그리고 여기서부터 프로그램이 이렇게 끌어올립니다. 주가를 어떤 견인한다고 할까요? 견인하는 역할을 지금 프로그램이 해주었다. 그래서 마이너스 14억에서 종가는 얼마로 끝났냐면 여기 보시면 플러스 28억으로 끝났어요. 예, 마이너스 14억에서 28억까지 올랐으면은 저점에서는 얼마 오른 거예요? 이거 더해보면 되겠죠. 42억 정도의 저가 매수세가 여기서부터 들어온 겁니다. 쭉 들어왔는데 저가에서 끌어올리는 42억이라는 금액도 중요하지만 이 42억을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되냐? 총 거래 대금을 좀 보시면 500억 정도 됩니다. 500억 정도 되는데 저가 부분에서부터 오늘 매도 체결량이 훨씬 많은 그런 날이었어요. 장이 안 좋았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가 마이너스 8%까지 이렇게 떨어졌다가 프로그램이 올려주어서 지금 마이너스 3.45%로 끝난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 가격이 공교롭게도 여기 박스권 하단 부분이다. 여기를 지켜주는, 어떻게든 지켜주려고 하는 그런 의지, 프로그램의 의지를 조금 엿볼 수 있는 그런 날이었어요. 그래서 47,300원 어쩌면 결정적인 포인트. 자, 이렇게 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47,300원에서 프로그램 역할이 이렇게 끌어올려주는 역할을 했다고 말이죠. 자, 그런데 어제 영상에 좋아요가 세상에 10개밖에 안 됩니다. 한 개는 제가 눌렀어요. 여러분들 하도 안 눌러주셔서.
이렇게 되면 다른 종목에 밀려서 심텍 제가 촬영 못할 수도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제가 영상으로도 도움을 드리고 있지만 여러분 영상 하루 종일 보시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다른 방법으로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영상 밑으로 조금 내려오시면 여기 있습니다. 댓글 안에 이 종목 대응 방법 받기 이거 누르셔서 참여하시면 됩니다. 이미 많은 구독자분들이 전부 다 참여하고 계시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 누르시면 저랑 같이 대화 나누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리미리 참여하시면 아마 결정적인 순간에 큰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요, 요즘은요 저랑 커피 한 잔 마시고 싶다고 회사로 많이 찾아오십니다. 여러분들 저랑 커피 한 잔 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이거 누르셔서 사연 남겨주시면 제가 읽어보고 여러분들 시간 맞춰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회사에 방문하시는 분들 제가 언제든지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상황은 어떨까요? 오늘은 어제보다 더 많이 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의 변동성이 아주 아주 컸었죠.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어제는 마이너스 6%에서 그 종가는 뭐 0.21% 정도로 이렇게 보합으로 마감을 했는데 그 전날에는 또 어마어마했어요. 이 날에는 또 그 그린란드 그 사태 때문에 트럼프 입 때문에 마이너스 12%까지 떨어졌다가 종가가 이렇게 마무리를 했었는데 어제도 마찬가지였지만 오늘도 프로그램의 역할을 보시면요, 여기 장 초반에 이렇게 떨어졌어요. 얼마까지요? 마이너스 19억까지 떨어졌다가 어제랑 패턴이 똑같아요. 얘는 이렇게 올라갑니다. 여기서부터 이렇게 아래 꼬리를 만들어주고 급하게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58억 정도의 매수세가 들어왔고요. 그러면 19억 마이너스 19에서 19억에서 58억 정도면 거의 80억 정도가 저가 매수가 계속 하루 종일 된 거예요. 그렇죠? 예, 어마어마한 매수세가 들어왔고 누가 그렇게 샀나 봤더니 우리 메릴린치 형님께서 26억 정도 매수를 했고요. 그리고 골드만에서 38억 정도 매수가 돼. 골드만에서 이 두 가지만 합치더라도 대충 70억 정도가 되겠죠. 메릴린치와 골드만 형님들이 오늘 많이 매수를 해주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대부분의 이 물량은 프로그램 물량은 골드만과 어떤 메릴린치의 물량일 확률이 굉장히 크고요. 얘네 둘만 합쳐도 지금 외국인이 74억 정도 이렇게 매수가 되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동안 기관 수급이 굉장히 안 좋았었는데 얘는 외국인 수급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루하루 외국인 수급을 잘 관찰해야 되고 그 외국인 수급은 프로그램으로 들어오니까 이런 패턴이 지금 어제 오늘 계속 반복되고 있으니까 이런 외국인의 수급을 잘 관찰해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여기 부분 아랫꼬리가 잘 관찰해 보시면 제가 말씀드린 47,300원 이 부분에서 이렇게 반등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니까요. 우리는 목표가 1차 목표가가요, 저는 23,600원까지는 무난하게 갈 수 있지 않을까, 좀 그렇게 좀 판단이 됩니다. 왜냐하면 박스권을 일부러 이탈한 게 이게 이제 속임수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속임수. 그리고 나서 그저께 그리고 어저께에도 이렇게 긴 아랫꼬리로 눌러주면서 프로그램이 이렇게 쭉쭉 올라가고 있으니까 이 가격이 여전히 저는 결정적인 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본격적인 포인트가 왔을 때 물론 제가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영상은 실시간이 아니어서 여러분들 따라하기 힘드신 분들도 많으시죠. 그래서요, 이번에 저랑 같이 한번 공략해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오른쪽에 제 연락처가 있습니다. 010-6571-2438 제 개인 번호인데요. 제 이름 제우스로 한 번씩 저장해 주시고요. 여태까지 설명드린 이 종목 대응 방법, 타점 이런 것들이 좀 이해가 되고 공감이 된다 생각하시면요, 저희 채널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주셨다는 확인을 위해서 이쪽 번호로 문자 1이라고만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거고요. 특히 본격적인 상승 흐름이 나왔을 때 우리가 최대 수익을 얻기 위해서 어디까지 목표가로 가져가야 되는지 여러분들한테 대응 방법 전부 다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물론 제가 타점은 여러분들한테 영상에서도 알려드리죠. 그러나 여러분들이 영상을 전혀 늦게나 보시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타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언제 어디서 매수 버튼을 누르느냐, 즉 타이밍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른 일 하고 계실 때에도 이 중요한 타이밍 놓치지 않도록 제가 문자까지 챙겨드린다고 약속을 드리는 거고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010-6571-2438로 문자 1번이라고 주시면요, 제가 당장 오늘부터라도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이번에 한번 미리미리 준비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을 큰 수익을 어떻게 챙겨드리는지 간단히 예시 한번 보여드린 다음에 영상 이어갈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 오늘 선물 하나 있습니다. 자, USB 메모리 카드인데요. 저희 회사 로고가 찍혀 있습니다. 개당 한 3만 원 정도 합니다. 그런데 제가 요것만 달랑 드릴까요? 아니죠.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있는데요. 총 200페이지 정도 되는 책입니다. 기존에 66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여기다 담아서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이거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조금이라도 여러분들 큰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릴 건데요. 지금부터 살펴볼 한 세 종목이 있습니다. 이 세 종목의 특징 지금부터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 종목은 로킷 헬스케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이요, 여기 부분 22,400원 정도에서 돌파가 나오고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지금 현재 3배 이상 상승을 하고 더 위로 올라가는 그런 힘을 보여주고 있죠. 자, 두 번째 종목은요, 올릭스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역시요, 바닥권에서 특별히 아주 고정된 저항대를 뚫고 나니까 어때요? 지금 59,000원 부분을 돌파하니까 이 종목이 고점이 이제 15만원 정도까지 급등을 하는 이런 현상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요, 나머지 종목은요, 3빌리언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역시요, 역시 우리가 그동안 돌파를 못했던 아주 중요한 가격이 있죠. 예, 이 가격이 8,000원 부분입니다. 8,000원 부분인데요. 지금 거의 2배 이상 급등을 하고 있고 더 위로 성장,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이요, 제가 전부 다 유튜브에서 설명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자, 올릭스 같은 경우는 살펴보면 제가 9월 3일 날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이 종목을 얼마에서 언급했습니까? 54,600원에 언급을 했습니다. 이 가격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 뒤로 제가 언급한 가격에서 올릭스는 거의 3배 가까이 상승을 합니다. 자, 그때부터 수도 없는 올릭스 분석 영상을 제가 올려드렸고요. 이 종목이 급등을 한다고 제가 말씀드리면서 계속 끌고 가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로킷 헬스케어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여기 제가 무려 5월 15일부터 얼마요? 자, 16,860원 근처까지 모아가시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16,860원은요, 여기 22,300원보다 훨씬 더 아래에 있을 때 로킷 헬스케어가 거의 상장 초반에 이때부터 제가 모아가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뒤로 로킷 헬스케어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합니다. 87,000원까지 거의 4배, 5배 정도의 상승을 합니다. 그 뒤로 로킷 헬스케어 어마어마하게 많은 분석글을 올려드렸고요. 그리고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16,860원에 안착했으니까 폭등 준비 끝났다, 이렇게 힌트를 여러분들한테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16,860원에 폭등 준비가 정말로 끝났고 폭등이 나온 거죠. 자, 3빌리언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제가 6,650원에 추천드렸습니다. 이때가요, 여러분들 무려 5월 11일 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3빌리언은요, 6,650원은 이런 가격이었어요. 그리고 정말로 급등이 나와서 한 3배 가까운 큰 상승이 일어났습니다. 3빌리언도 과거에 엄청난 영상을 제가 남겨드렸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6,650원이 콕 집어서 맥점 가격이다 라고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렸죠. 자, 여러분, 새해에 들어서 2026년에 이 종목 모아가시면서 여러분들 큰 수익 내셔야죠. 자, 어떤 종목입니까? 아직 말씀드릴 수는 없죠. 자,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바로 이 종목입니다. 최근에 거래량이 없다가 최근에 급등을 하면서 거래량의 밀집도, 즉 밀도가 점차적으로 높아지는 그런 종목이고요. 그리고 이 차트도 천천히 우상향을 해가면서 어느 지점에서 지금 뚫어놓고 고점을 뚫어놓고 지금 살짝 눌리는 그런 종목입니다. 수급도 눈치 못 채게 서서히 기관 수급이 늘어나는 그런 장면을 여러분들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과거에 올릭스, 3빌리언, 로킷 헬스케어 이 세 종목의 공통적인 특징, 맥점 가격을 넘어서고 나서 3배, 많게는 5배가량 급등이 나온 종목이죠. 자, 그런 종목 제가 히든 종목으로 여러분들한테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자, 조용히 급등 중인 바이오주이고요. 그리고 만성 치료가 필요한 환자들에게 필수적인 약물입니다. 약물을 개발하고 있고 지금 거의 FDA 통과가 99% 제가 볼 때 확실시 되는 그런 기업이에요. 그리고 만약에 출시가 됐을 때 공급이 수요를 따라잡기가 힘들 정도로 전 세계에서 엄청나게 주문이 예상되는 그러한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제가 마음 같아서는 그냥 여기다 그냥 올려드리고 싶어요. 자, 그런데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이 종목의 수급이 꼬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특별하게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우리 구독자인 거 구독 버튼 눌렀다고 어떻게 확인을 합니까? 지금 바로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시면요, 여러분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눌러서 여러분들 구독자 인증을 좀 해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구독자 인증 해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차례대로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이름, 그리고 명칭, 그리고 저랑 같이 어떻게 어떤 식으로 모아가야 될지 제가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요. 2026년에 여러분들 이 종목으로 정말 대박 5배, 6배, 심지어 뭐 10배까지도 대박 수익을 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분석 중인 종목으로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잘 보셨나요? 그러면 심텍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골드만이 1위, 메릴린치가 2위 거래원에 있습니다. 지금 이런 모습으로 지금 되고 있고, 그리고 주가는 여기 박스권 안으로 다시 들어온 위치가 있는데, 한 가지 염려가 되는 거는 얘가 또 이런 종목이 공매도 비율이 굉장히 높아요. 고점 찍고 내려갔다가 이제 좀 조정을 주는 종목인데, 어제 공매도 비율이 이제 10%가 들어왔어요. 10%. 공매도 대금은 55억이 공매도 대금으로 쓰였습니다. 공매도라는 건 뭡니까? 얘네들은 위로 이렇게 계속 걸어두는 그런 공매도 대금, 공매도죠. 공매도는 시장가로 매도하지 못하죠. 호가창에서 uptick 룰이라 그러는데, 올라가면 계속 이런 부분에다 이제 공매도 매도 물량이 이제 출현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간혹 호가창에서 매도 호가창에서 큰 물량 보이면 그거 공매도 물량일 확률이 굉장히 커요. 자, 그래서 55억이 10%면은 총 거래 대금이 얼마 정도 되겠어요?
550억 정도 되겠죠. 어제. 예, 그러면 어제의 총 거래대금은 예, 여기 있네요. 550억 정도 됩니다. 예, 550억 정도. 이 중에서 50억 정도, 10%는 공매도에 활용이 된 거예요. 공매도. 아주 큰 비중이죠. 예, 그래서 공매도 비중이 아주 좀 큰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가 주가가 지금 상승하고 있는 것은 공매도보다 상승 힘이 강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요, 얘는 제일 중요한 게 프로그램이고 그리고 외국인 수급이니까 내일도 공매도 비중까지 저랑 같이 확인을 하시면서 이런 구간에서 어떻게든 이렇게 도달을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하는지 여러분들 이 가격까지 끌고 가야 되는데 심리적으로 힘드실 겁니다. 예, 제가 도움 드릴 테니까요. 저랑 같이 잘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걸 누가 관찰합니까? 제가 관찰하면서 여러분들 도움 드리고 있죠. 여러분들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6571-2438로 문자 1번 주시면요, 이 종목 실시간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 이것만 해주시면 돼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많이 많이 공유해 주십시오. 그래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6571-2438로 문자 1번 주시면요, 이 종목 여러분들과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요, 이 종목으로 큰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영상 끝난 줄 알았죠? 자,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요, 최종 선물 이거 받아갈 자격이 되십니다. 자, 이거 뭐냐면요, USB 메모리 카드라고 말씀드렸고 개당 한 3만원 정도 되는 복제 방지 기능이 있는 USB예요. 자, 여기에다가 제가 뭘 넣어서 드리느냐, 지금 화면에서 보여드리는 이 자료를 몽땅 넣어서 드릴 겁니다. 예, 제가 직접 만든 특강 자료이고요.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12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챕터별로 20페이지에서 30페이지 정도 됩니다. 자, 12강이면 거의 250페이지, 뭐 200페이지에서 한 300페이지 정도 될 겁니다. 제가 간단하게 맛보기만 보여드리겠습니다. 1강입니다. 자, 1강에서는요, 여러분들 주식 투자가 왜 어려운지, 왜 이렇게 돈을 벌기가 쉽지 않은지 그 이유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립니다. 1강을 조금만 살펴서 좀 보시면요, 주식이라는 거는요, 관성의 법칙이 있는데요. 오르는 종목은 한없이 오르고 내리는 종목은 한없이 하락합니다. 이를 저는 관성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싼 종목을 싸다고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내가 사면은 지하실이 또 있는 그런 모습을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락하는 종목은 계속 이렇게 떨어지죠. 그래서 한 방향을 가려고 하는 힘을 관성이라고 합니다. 간단하게 그림으로 나타나면 이런 종목입니다. 상승하는 종목은요, 이렇게 올라가면서 조정을 주면서 상승을 하고요. 하락하는 종목은요, 쭉 일자로 하락하지 않죠. 보통 중간중간에 이렇게 반등을 하면서 하락을 합니다. 주식의 원리는 상승하면서 상승 관성에 있는 종목을 쌀 때, 조정 붙을 때 잡는 이런 굉장히 간단하죠. 여러분들 다 돈 벌 수 있는데 왜 이렇게 돈을 잃기만 할까요? 우리들은. 자, 보통 개미들은요, 주식이 많이 떨어지면 세일하는 줄 알고 그냥 엄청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잠깐의 반등 구간을 주고 하락 관성이 계속 이어지죠. 물론 이렇게 하락하는 관성의 끝자락에서 추세의 터닝 포인트를 잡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요, 개미들이 돈을 벌 수 없는 이유는요, 초보 개미들은 하락하는 주식을 사는 매매를 반복하기 때문에 돈을 잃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수 개미들은 어느 정도 공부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만큼 주식에 대해서 이것저것 아는 게 많아가지고 한 종목에 장기 투자를 못합니다. 즉 상승하는 종목에 꾸준히 장기 그냥 갖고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를 못해요. 워낙 그냥 아는 게 많아가지고요. 그런데 고수 개미들은요, 수익을 어느 정도 낼 수가 있어요. 하루하루 이렇게 수익을 누적시킬 수도 있고 돈 버는 방법도 아는 그런 개인들이 많습니다. 그런데요, 이런 고수들도요, 우리가 11월 5일인가요? 지수투매 일어나가지고 사이드카가 걸리고, 그리고 그동안 그리스 사태, 리만 브라더스 사태, 신용대란, IT 버블 뭐 이런 사태, 코로나 사태 이럴 때요, 큰 경제 위기에서는 항상 돈을 잃죠. 자, 그래서요, 주식은 신고점을 갱신하면서 오르는 우량주를 매매하는 게 가장 좋지만 과연 어디까지 오를지 기관, 세력 외에는 누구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러한 중장기 매매는 개인 투자자들에게 조금은 어려운 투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수많은 유수의 전문가들이 이러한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상승장에서 약간의 수익을 내고 하락장에서는 계좌가 박살이 나는 거죠. 공부를 좀 한 개미들은요, 쌍바닥 매매를 많이 하시고 이런 구간에서 잡음 이렇게 올라간다, 그런 원리를 좀 이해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그런 종목을 왜 오릅니까, 여러분들? 물론 이렇게 쌍바닥을 다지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으면 이 부분은 세력의 어떤 평단가와 관련이 있어요. 그런데요, 여러분들 쌍바닥 이렇게 들어갔다가 이렇게 깨지는 경험 많죠. 예, 이게 바로 바닥 다지기의 속임수 구간이라는 거예요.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면 바닥 지지 반등 매매, 그 쌍바닥 매매 말고 우리는 흔히 또 돌파 매매도 많이 하시죠. 그런데 이 돌파 고점을 돌파하면서 새로운 시세가 나온다는 게 이제 돌파 매매의 핵심이죠. 자, 돌파를 하는데 여기 또 돌파하는 척 하면서 뚝배기를 맞는 경우 우리 종종 있죠. 내가 사면 뚝배기예요. 왜 그렇습니까? 시세 분출을 기대하는 개미들에게 주포가 물량을 떠넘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요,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항상 아우성이에요. 내가 살면 팔면 항상 바닥이고 사면은 항상 꼭지예요. 돌파 매매를 하려는데 세력한테 항상 뚝배기 맞아요. 수익 다 잘 내다가도 고수 개미들은 대외 약재에 한 방에 수익금을 다 토해내요. 자, 이런 여러분들의 심정, 정말 그런 개인들이 시장을 이길 방법이 정녕 없는 것일까? 좀 다르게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는 다르게. 그래서요, 여러분들 제가 급등주의 기술적 반등 매매를 12강의에서 조금 집중적으로 제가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매매를 해야 됩니까? 오르는 종목에서는요, 우리가 이렇게 조정 타이밍에서 매수를 할 거고요. 내리는 관성에 있는 종목은요, 여기서 내리는 조정 구간에서 반등을 노릴 겁니다. 자, 이런 매매. 자, 급등하는 종목을 노려야 되는 이유가 세 가지 정도 있는데요. 작정하고 올린 작전주, 세력주, 그리고 급등주, 이런 종목들은요, 대외 정세에 의한 폭락장에서도 강합니다. 그래서 절대 손해볼 수가 없어요. 자, 작전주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좀 부담감 갖지 마십시오. 그냥 테마주, 급등주를 얘기하는 겁니다. 예, 세력들이 아주 주포들이 작정하고 올린 그런 종목들 요즘 굉장히 많아요. 로봇주들, 그렇죠. 예, 그리고 일부 바이오주, 그리고 방산 테마, 그리고 조선주들 다 같이 우리는 급등주 공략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단기간 매매라서 심리적으로 여러분들 버틸 수가 있고요. 자, 올라갈 때 1번 매매를 또 이렇게 해서 또 수익을 냈고, 또 하락할 때 이런 구간에서 급등 한 11%에서 20% 이상 그런 수익을 먹을 겁니다. 자, 이와 같은 매매를 저와 같이 앞으로 해 나가실 텐데요. 일례로 한 3강 정도 이렇게 펼쳐보면 종목을 선정하는 방법부터 차트의 설정까지 제가 모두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뭐 4강도 한번 맛배기로 보여드리면 매매 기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5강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보조지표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해서 RSI 지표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자, 물론 여기서 다 공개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 이 자료를 꼭 받아 놓으시고 일단은 프린트 하셔서 읽어보시고 나서 제 영상을 유튜브에서 꾸준히 시청하시다 보면요, 제가 장담 드리는데 여러분들 주식 실력 엄청나게 올라가십니다. 제가 여기다가 넣어서 드리고 있어요. 제가 마음 같아서는 이거 그냥 첨부 파일로 어디다 올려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되면 제 자료가 제가 직접 만든 이 소중한 자료가 악용될 겁니다. 어디 가서 유료로 막 팔릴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악용되는 걸 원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신청하시는 분들께만 드릴 텐데요. 자, 이거 지갑 속에 쏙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언제 어디서든 컴퓨터만 있으면 연결해서 보실 수가 있고, 또 USB이기 때문에 제 자료만 넣고 다니지 마시고 여러분들 소중하게 소중한 뭐 여러 가지 자료 있지 않습니까? 사진도 그렇고요. 그리고 공인인증서 같은 것도 넣어서 지갑 속에 꼭 갖고 다니시면 아주 유용하게도 활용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제 구독자 분들께만 선물로 드릴 겁니다. 바로 우측에 있는 이 번호로요. 이 숫자, 우측 번호로 이 숫자만 남겨주시면요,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한 다음에 여러분들 꼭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USB가 한 3만 원 정도 하는데요. 지금 한 300개 주문을 했어요. 회사에서. 300개면 얼마입니까? 예, 한 1,000만 원 정도 되죠. 그래서 빠르게 소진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빨리 무료일 때 무조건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